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조준 사격도 훌륭하네. 괜찮은데? 그리고 신총 좀 새로운 그 근접용으로 한번 쓰려고 해요. 이게 은근히 일체식 suppressor란 말이에요. 그 내장형 소음기란 말이야. 짧게 잘리는데도. 이거 나름 소음기 달려있는 거라. 요거에다가 용병 5mm 탄창 조준경? 필요할 때 그 조준 사격도 할 수 있게? <laughs> 진짜 개못생겼네. 아, 근데 의외로 예쁜 것 같기도? 나름 택티컬해 보이는 것 같기도. 오케이, 요렇게 할까요?
작전 지역의 모든 목표를 제거하라. 적이 작전 지역으로 강화한다. 상자를 표시했다. 서둘러 확보해. 좀 낫군.
Drop DMR? DPS가 낮아요. 아, 이렇게 숨어있네 진짜.
저기다.
어? 죽었네?
고가치 목표 처리 완료.
안 죽을 것 같았는데 딸피로. 오히려 다른 SMG들이 다 그냥 관짝하고 약해지다 보니까 연사라도 빠른 맥텐이 지금 그나마 제일 SMG 중에 나은 것 같아요. 진짜 드랍 무기에서 맥텐을 요즘 가장 선호하는 것 같아요. 파파샤나 AK74나 이런 거 너무 약해져가지고, 그렇다고 뭐 엠바가 드랍이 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드랍되는 SMG 중에서는 맥텐이 제일 나은 듯. 한 번 더. 왜 이리 많아?
현장에 무인 정찰기.
운전은 내가 하지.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조준 사격도 훌륭하네. 괜찮은데?
이거 아까 날라온 총알 방향 위였던 것 같거든요? Wow, not bad. 괜찮다 이거. 훌륭한데? 성능이? 생각보다 좋은데? 드론 써봐야지, 드론. 아, 저거 봐, 위에 있었다니까? 딱 날아온 총알 방향 위 같더라고. 아, 너무 올렸나?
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
다 잡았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귀환하겠다.
이동.
깔끔하군. 아, 미션 뭐지? 1시간 내 무슨 <laughs> 아세요. GIG 쓰는 이유요? 제가 원래 뭘 씀에 있어서 이유는 없어요. 그냥
계약을 중단한다.
재밌을 것 같아서 그냥 그래서 쓰는 거예요.
여기까지. 요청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이유를 찾지 마세요. 근데 그나마 GRG는 약간 탄속이 빠르다? 탄속이 아마 스나 중에서 제일 빠른 걸로 알고 있어요.
Waypoint 표시 완료. 이동.
근데 탄속이 빠른 거하고 낙차가 적은 거하고는 별개거든요. 낙차는 좀 있어요. 하디르나 카구팔이나 이런 애들보다 낙차는 훨씬 심해요. 좀 장거리 사격할 때 많이 올려야 돼요. 탄속만 빨라요. 정적 쓰기 아까워. 없어도 잡을 것 같아. 정적을 쓸걸. 에휴, 저렇게 빨리 갈 줄 알았나. 에휴. 정면으로 뛰면 위험해.
동적 이미 있었구나. 자, 아끼면 똥 된다니까. 그냥 죽이고 걔가 있을 거라고 가정하고 리필하는 게 낫지.
무인 정찰기.
저 위치면은 탑은 아니고 건물 안쪽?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2층 거기 들어가 있는 건가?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아, 탑이 맞나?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애매하네. 탑이 맞나봐. 비조준 세팅이라기보다는 그냥 지향 사격도 올렸고 조준 사격도 쓸만한 그런 세팅? 딱히 유효 사거리가 줄어드는 건 없거든요, 지금 세팅에서. 딱히 늘리지 않았을 뿐이지. 깎이는 건 없어서 탄속밖에. 그래서 쓸만해요. 그냥 한 근중거리까지는 조준 사격 할만한 듯. 이상해 보일 수도 있지만 전 나름 멋있다고 생각해요, 이 디자인이.
정찰 시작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뭐야, 아까 그 건물에 다시 있잖아.
Waypoint 표시 완료. 가스 접근 중이다.
1층에서 뛰어오고 있네. 어? 유령인가 보다. 사라졌다. 일단 오는 움직임이었으니까 상점 쪽으로 가지 않았을까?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정확했다. 아, 쓰지 말걸 이거.
현장에 무인 정찰기.
그쵸? 조준 사격도 나름 괜찮죠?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정찰 요청한다.
이속은 뭐 그냥
현장에 무인 정찰기.
다른 SMG보다 아주 살짝 느린 편? 아주 살짝? 아주 살짝?
Waypoint 설정한다.
있다, 누구. 옆에. 아유, 로제 시꺼먼 게 더럽게 안 보여. 정비군 쐈네요.
Waypoint 표시 완료. 이동.
어차피 다 유령이었어서 심탄기는 무의미하고. 이 안에 있다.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 지역으로 가.
약간 방금 그 생각했어요. 아, 스나로 바꾸지면 그냥 네 발 마저 쏴서 그냥 머리 한 대 더 긁었으면 누웠을까? 이쪽에 있었네. 다른 앤가? 너는 일생일대의 기회를 놓쳤다. 약간 뭐 마우스 던지는 소리가 나는데? 약간 막 우당탕탕 하면서 뭐 던지는 소리 나던데. 검은 연기가 나고 있는 차량이어가지고 피가 없어서 한 방에 터질 것 같더라. 아, 풀이구나. <laughs> 사람 머린 줄. <laughs> 어? 어? 버그인가? 나 이걸로 관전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내가 핵이 아니라는 걸 증명했어.
적 정밀 공습이다.
여기서 쐈네요.
Waypoint 표시 완료. 이동. 취소한다.
아, 이게 안 맞았어?
가스 접근 중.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
방금 거는 맞았어야 하는 게 아닌가? 고관을 노렸던 것 같은데.
5명 남았다.
하나는 트럭 친구일 거고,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을 거고, 하나는 모르겠네요. 아, 이걸 못 올라가? 확산탄을 쐈어? 뭐야 저거.
가스가 가까워진다.
와우.
가스 접근 중.
제제.